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사랑의 불시착에 출연하는 배우 김정현 씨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김정현 씨 사주. 네, 사주는 경오년 말띠해에 태어났고요. 기묘월이라고 해서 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경자일주로 태어났는데요. 묘월의 경금 그러면 일단 특징적으로 경금은 정화, 갑목 이런 것을 빼놓을 수 없거든요. 근데 이제 묘월에도 정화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는데요. 경금이 정화를 받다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를 재련해서 특별한 기술, 재능 이런 것을 갖추겠다라고 하는 의미이고요. 격으로는 정재격 그랬습니다. 정재의 격은 성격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좋은 게 좋은 거지 또는 안정, 신뢰 이런 것을 상징을 하거든요. 그래서 신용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특징적으로 정재격이 신약하면 좀 성격적인 면에 있어서 소심합니다. 잘 삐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triple A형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재격이 좀 소심한 편인데요. 작년에 서현 씨와의 드라마 그것 때문에 기자회견 같은 거 했을 때 되게 좀 건방진 연예인으로 이름이 좀 났었잖아요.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럴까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작년 운 자체가 무술년 이렇게 됐어요. 무술은 편인 운인데요. 편인은 자기만의 생각에 빠짐 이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고집스러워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정재격이 원래는 친절해요. 원래 정재격은 친절함, 상대를 배려함 이렇게 하는 것이 정재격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사람이 되게 건방지게 이렇게 행동을 해서 언론의 구설에 탔죠. 이유가 뭔가라고 생각해 봤는데 정재격은 소심한 편, 잘 삐지는 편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정재격이 신약할 경우에. 그래서 아무래도 <laughs> 서현 씨와의 관계에 있어서 뭔가 삐진 게 있지 않았을까.
연예인병 뭐 이게 아니고요. 뭔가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서현 씨가 이게 그래도 뭐 그냥 좋게 넘어가자라는 식으로 팔짱을 꼈는데 이제 그것을 뿌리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좀 삐졌겠다. 그래서 그랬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정재격은 그렇게 뭐 연예인병이 걸리거나 그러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정재격은 상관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정재는 안정적인 수익원 또는 안정적인 생활 공간을 얘기를 해요. 그러면 여기서 공간 그랬잖아요. 그러면 상관은 주변 환경을 활용함, 사람을 이용함, 눈치, 응용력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눈치가 있고 좀 응용력이 있어야 정재라고 하는 것을 만나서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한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키기 위한 것, 내 영역을 보호하기 위한 것은 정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정재격이 상관이 있고 정관이 있으면 순차적으로 자신의 재능을 키워가고 내 영역을 지켜갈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팔자가 지지로 자묘형, 오묘파 하면서 이렇게 일단은 정재가 봐야 될 것들은 다 지지로 봤어요. 천간으로 만약에 이 정재가 봐야 될 것을 천간으로 다 본다 그러면 일단은 대놓고 순차적으로 잘 성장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지로 보면 개인적인 노력과 주변의 환경 그리고 대인관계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해야지만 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천간으로 저렇게 상신과 구신이 잘 형성이 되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천간으로 구성된 상구신, 이것은 대외적으로 알려질 만큼 그냥 내가 하는 일을 보좌해 줄 수 있는 환경 조성, 즉 집이 먹고 살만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지지로 있는 것은 대놓고 먹고 살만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대로 먹고 살만한 집안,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정재격이고 용신은 이제 관인, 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대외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업으로는 인비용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관인용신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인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형성되었을 때 이제 이 사람이 맡으면 좋은 배역 그랬잖아요. 그러면 신뢰받는 직장인, 기업가 또는 공무원, 비서 이런 것들이 좀 잘 맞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상관이 이렇게 있는데 인성으로 잡았다는 거. 이 사주도 인성용신이 됐죠. 인성용신 주의해야 될 거 뭐라고요? 돈보다 사람, 명예 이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자는 멀리 하세요. 그럼 결혼은? 결혼은 괜찮아요. 결혼은 괜찮은 이유가 결혼해서 아이가 태어나면 애 엄마가 되니까요. 이건 이제 뭐냐면 인성이 되니까. 그래서 결혼해서 출산하고 나면 더 잘 살아요 하는 것이 인성용신자. 근데 배우자 이외에 다른 여자를 탐하면 망하는 케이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 조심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비견이 천간에 드러나 있어서 재극인을 당하는 확률이 조금 줄어들었는데요. 자체적인 재극인이 되어 있죠. 이렇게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거 또는 재성이 관을 보고 인성을 극하는 것은 가정적으로 봤을 때 부모님이 또는 아버님이 좀 엄하신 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월상은 아버지 자리인데 상관생재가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버님이 사업적인 자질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인성이 일간을 잘 생하고 있으면 내가 배운 것을 잘 익힐 수 있어야 하는 건데요. 스스로가 공부하는 스타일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천간으로 비견이 있으니까 이것저것 내 것을 나눠 가져야 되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구조는 혼자서 잘라지기 어려운 구조이고요. 그러면 항상 누군가 같이 움직여 줘야 합니다. 그래서 메인으로 단독으로 주연 이런 건 좀 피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운의 흐름은 지금 이제 상관운이 도래하고 있죠. 관운을 살다가 상관운이 도래했다라는 거, 이거 이제 천간에 기토가 깨지지 않는 이상 상관운이 나쁘지 않아요. 왜? 격생하는 상신이니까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격을 생한다라는 것은 내가 활동하기 좋은 환경에 놓여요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구신이라고 하는 관운에 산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31세 이전에는 관운이라서 내가 노력하여 필요한 것을 쟁취했으니 멋진 사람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상관이 오는 것은 환경이 그냥 조성이 돼서 잘 살 수 있어요. 편히 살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 초년에, 그러니까 21세에 들어오는 대운에서 관을 만났으니 내가 노력해서 쟁취해서 얻어진 인기, 인맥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요. 그러한 것들 덕분에 내가 활동하기 좋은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운이 좀 주의해야 될 시기가 이제 재운이거든요. 재성이 운에서 왔다라는 것은 착각하기 쉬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착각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 거고요. 시기적으로 내년에 경자, 올해는 이제 다 지나갔는데요. 올해 기해 이렇게 들어왔죠. 천간으로 기토 인성이 왔다라는 것은 내가 필요한 또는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내가 알아서 챙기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인성이 운에서 왔으니까 윗사람의 도움 또는 내 마음이 좀 편해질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지로 해, 묘, 미 하고 이제 그 삼합을 이뤘어요. 이렇게 되면 재능 개발 또는 스스로의 노력으로 결과를 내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이 재미가 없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이제 주의해야 될 것들, 지지의 것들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얘기를 하거든요. 오묘파 했고, 오묘파 하면 이제 약한 것이 깨지기가 쉬운데 둘 다 왕지이기 때문에 크게 약하다 이런 개념은 아닌 것 같고요. 오묘파 그랬으니까 30세 이전에 만나는 여자라든지 또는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깨지기 쉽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묘형 그랬으니 35세 정도까지도 애정적인 면에 있어서 굴곡이 좀 심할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상관생재 되면 여자를 사귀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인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기도 하는 거고요. 여자를 잘 사귈 수 있어요 하는 건데 형 맞았죠. 근데 자묘형은 대체적으로 그 생식기 질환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성병 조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자를 좀 멀리 하는 게 이 팔자한테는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식상, 특히 상관생재됐다라는 것은 여자의 몸매를 봅니다. 이고요. 정인, 용신 그랬으니 대화가 통하고 느낌이 좋아야 하죠. 그래서 당당한 여자를 좋아합니다. 커리어 우먼 이런 것을 좋아하는 구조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비겁다자한 여자한테 좀 끌리기가 쉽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비겁다자, 누가 있을까요? 뭐죠? 해리? 예, 해리가 비겁다자죠. 뭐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뭔가 당당한 거, 이런 여자들한테 좀 끌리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애정적인 측면에서 올해 인성이 왔는데요. 인성이 왔을 때도 애정적인 성향 이런 게 잘 발동하긴 하거든요. 근데 일지에 미, 자, 미, 이 원진 이렇게 끼거든요. 그럼 좀 애매한 상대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올해 내년까지는 좀 애정운이 그렇게 썩 좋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2021년보다는 2022년 정도의 애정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면 좋다고 할 수 있으니 결혼을 너무 늦게 하거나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35, 6세 정도, 37세 정도에 결혼하는 거, 이런 것을 추천드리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일지와 월지에서 이렇게 재성의 형살이라고 하는 또는 충이라든지 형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경우에는 애정적인 면에 있어서 좀 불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어요. 다행인 것은 이것이 상관생재가 되어 있다라는 건데요. 만약에 천간에 식신이라고 하는 임수가 드러나 있다면 이것은 결혼이 뭐라고 할까요? 한 번 더 가능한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요. 임수가 없고 계수만 있다거나 아니면 투관되어 있는 것이 없다거나 이러면 그냥 백년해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일단 사주는 정재격이고 상관생재, 재생관 이게 그런대로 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만 하지 않으면 문제되지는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과하다라는 것은 상관이라고 하는 응용력, 요령 또는 그 뭐죠? 조금 너무 과하게 표현하는 이런 것들만 주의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 왜냐하면 상관생재가 되었지만 자묘형하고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과대포장하거나 또는 그 뭐라고 하죠? 지나치게 들뜬 뜬 행위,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만 주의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운의 흐름이 크게 나쁘진 않아요. 다만 내년에 경자 하면서 들어오면 천간으로 경금이 기토를 설해요. 내 권리 나눠 가져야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남 좋은 일 한다 이고요. 지지로 자수가 경관하죠. 연지충 하거든요. 연지충 했으니까 경솔한 말과 행동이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아주 좋은 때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거나 경솔하거나 하지 마시고요. 친구들과의 관계나 동료, 형제의 관계 이런 것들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사람들과 뭔가 사업을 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했을 때 내 권리 뺏길 수 있어요. 뺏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운이 아주 좋은 것은 아니고요. 그럼 언제가 좋을까요? 언제가? 2021년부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쭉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다만 이제 사주 자체는 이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장은 없게끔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경솔한 말과 행동이 문제 될 수 있는 사주, 그리고 좀 소심, 잘 삐지는 마음가짐, 이것이 좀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살아가는 것도 좀 필요하겠다. 그리고 이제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걸로 배우 김정현 씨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